드디어 사왔어요. 지금 저희 뒤에 너무 저거 몇 주 동안 켜졌다가 꺼졌다가 해가지고 아예 오늘의 집에서 커튼봉이랑 여기 오늘의 집에서 커튼이랑 다이소에서 <laughs> 커튼봉을 사왔어요. 커튼이랑 커튼봉이랑 같이 샀었는데 이게 길이가 잘 안 맞아가지고 더 길이가 맞을 만한 걸로 사와가지고 여기를 가리면 저 깜빡거리는 게 좀 줄지 않을까 그래서 같이 한번 사와봤습니다. 됐다. 저기 좀 괜찮죠? 이제 커튼만 달면 돼요. 조금 괜찮죠? 생각보다 이렇게 좀 가림막이 좀 있어서 좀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더 집 같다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근데 색상 선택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뭐 할 거냐면 제가 사실 원래 그 성시경님의 신세라면이라고 신라면이랑 틈새라면을 같이 볶아가지고 좀 맛있는 음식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아니 틈새라면이 없고 이게 있더라고요. 신라면 볶음면. 이게 신상품인가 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우유랑 같이 사왔어요. 요리 한번 시작해볼게요. 요리 시작! 면부터 삶아두고 우유랑 같이 분말 스프를 같이 넣으면 되겠다. 먼저 기름 두른 팬에 새우까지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반 숟갈, 면을 넣어주고 오늘은 에그 샌드위치를 간단하게 먹고 잼이 좀 있거든요. 그 잼도 같이 발라서 먹으면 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에그 샌드위치를 한 4개 정도 만들고 한 2개 먹고 나머지 2개는 그냥 회사 가져가서 먹으려고요. 정말 쉬운 요리다 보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진짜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에그 샌드위치 요리 시작! 그리고 0.5스푼. 제가 방금 파리바게뜨 가가지고 우유 모닝롤을 사와가지고 편의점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파리바게뜨 가서 10개짜리 사왔어요. 살짝 20% 정도 남겨두고 이 안에 계란이 들어가는 거죠. 뭔가 귀엽다. <laughs> 이게 잘리다가 조금 들어가면 딱 잘라지는 느낌이 딱 드는 게 너무 좋아요. 이 정도. 잼만 발라도 맛있는데 삶은 계란도 으깨가지고 넣게 되면 진짜 맛있겠죠. 터지면 어떡하지? 이게 되게 으깨는 재미가 있다. 고추 살짝. 그리고 섞어줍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죠? 한입 먹어볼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대박. 몽드라는 브랜드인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잼을 좀 바르기 위해서 맨 오른쪽에 있는 기구를 쓰면 될 것 같고, 여기 있는 건 되게 인어공주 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네 개가 좀 이뻐가지고 아마 요리 영상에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되게 이뻐요, 진짜. 자, 그러면 한번 빵에 계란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살짝 퍼가지고, 항상 느끼지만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겉면을 잘 바르면서 끝면은 이렇게 살살 발라주면서 됐다. 자, 엄청 뚱뚱하죠? 딸기잼 그리고 귤잼인데 이것도 같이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여기가 벌어지면 여기 안에도 공간이 좀 있거든요. 잼도 하나 푹 퍼서 살살 발라줄게요. 그리고 그대로 닫아주면 와, 진짜 맛있겠죠? 이게 되게 두꺼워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살짝 튀어나온 부분은 과감없이 잘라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빵 면을 따라서 잘 눌러주고, 그리고 귤잼 같이 한번 올려줍니다. 이거 만드는 거 너무 재밌어 진짜. 모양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 되게 좋지 않아요? 그리고 닫아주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마지막까지 완성했어요. 진짜 맛있겠죠? 이거를 딱 올려주고, 아, 맥주 한잔 하고 싶다. <laughs> 아니, 지금 낮인데 조금 더워가지고 하다 보니까 맥주 한잔 땡기네요. 맥주는 밤에 먹고. 그 회사 사람들 한번 나눠주면서 같이 가져가면 어떨까 해가지고 같이 한번 챙겨볼게요. 봉투에 잘 담아서 가져가 볼게요.